누가복음 십칠 장부터 십구 장 중반 부분까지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후반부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의 특징은 뭐냐면 이 부분은 누가복음에만 있어요. 누가의 기록을 통해서만 이 이야기들이 펼쳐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이야기가 시작되는 십칠 장 일 절은 또 어디에 더 초점을 더 좁히냐면 예수님께서 세우신 제자들을 향하여 집중적으로 가르치고 계시는 부분이다라고 먼저 밝힙니다. 그래서 십칠 장 일 절에 보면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하면서 이제 어제 토요일 묵상 본문에서 그 주제가 나왔죠. 하나님 나라 제자들은 실족하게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리고 또 종의 태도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 망각하면 안 된다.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 가지 주제로 이제 다루고자 한다면 무엇이냐면 용서하는 제자가 돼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하셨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 말씀에 큰 두 번째 줄기로 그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치유받은 이야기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무언가를 가르치십니다. 아, 특별히 이제 이 본문은 한국교회 안에서 이제 감사라고 하는 주제로 많이 다루었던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단순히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감사 메시지로만 받아들이면 조금 아쉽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 한다는 게 윤리적으로 좀 다른 삶을 사는 건 맞지만 윤리적으로만 다른 삶인가 라는 거죠. 아, 그건 아닐 겁니다. 무엇보다 이제 예전에 이제 저도 신앙생활 어렸을 때 부흥회 같은 거 하면 우리 부흥사 목사님이 그런 예 많이 드리잖아요. 하루에 감사 열 번만 하면 감사하는 삶이 실제가 된다. 그래서 그, 그런 훈련도 했잖아요. 무조건 감사, 뭐해도 감사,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아무튼 감사 하면서 감사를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해라. 이렇게 했던 그런 주제를 인용할 때 이런 <laughs> 이야기를, 이 본문을 사용하기도 하고 하여튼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이 본문이 과연 그럴까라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저 우리가 이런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전체적으로 흐르는 문맥이 중요한데 십칠 장을 관통하고 있는 제자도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믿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어떻게 제자로서의 삶을 살 거냐 했을 때 그것은 믿음이 없으면 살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믿음은 용서, 실족하지 않게 하는 거나 용서하는 것에나 그 다음에 종의 태도를 보이는 것에나 모든 영역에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것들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단지 윤리적인 삶으로 치우칠 수 있다는 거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제자로서의 다름을 보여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제 묵상 본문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유명한 구절이 있잖아요. 겨자씨만한 믿음 하나만 있어도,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뽕나무를 옮겨서 저리로 심게 할 수 있다. 이 예를 드시죠. 비유를 든 거잖아요. 또 다른 데서는 이제 실족하지 않게 하, 실족하지 하는 죄의 엄구서, 엄중함을 얘기하면서 연자맷돌을 바다, 목에 매서 바다에 빠뜨려지게 된다. 심판에 대한 경고까지 함께 할 정도로. 그러니까 실족이나 용서나 그리고 이 종의 태도와 관련되어져서 이런 하나님 나라 제자로서의 정체성을 지키게 하는 것은 각각의, 그러니까 다른 사람 상처 주지 말아라. 그러니까 다른 사람 용서하는 데 좀 남달라져야 한다. 그러니까 종은 종의 태도를 유지해야 된다. 이런 메시지로 국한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삶을 구현해 낼 수 있도록 예수님이 계속해서 다잡는 건 뭐냐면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하시기 위하여 오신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하여 주신 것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시고 그리스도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하여 마땅히 하나님 앞에 종의 태도로 십자가의 구속의 사역을 감당하신 것처럼, 제자된 너희들도 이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본받아 일상의 삶 가운데서 너와 관계되어져 있는 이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삶을 살아갈 때 어떤 한 사람이라도 실족하게 하지 말고, 또 어, 네가 피해를 당하고 고통을 당하여서 용서해야 할 대상이 앞에 있을 때 용서하는 것에 대해서 주저하지 말고, 그리고 이 모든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이건 단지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종으로 마땅히 할 바를 했습니다 라고 하는 태도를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이걸 강조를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삶이 결코 쉽, 쉬운 삶이 아니라는 것, 결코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어떤 비유를 통하여 강조를 하세요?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겨자씨, 예전에 한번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요만한 겨자씨만한 보일락 말락한 고만한 믿음만 있어도 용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용서하기 너무 어렵다는 거죠. 그렇죠? 하, 맞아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굉장히 많은 성도님들이 예배를 참여하시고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데, 아, 관계 좋으신 분들은 좋으신데 혹시 그러신 분도 계시지 않나요? 얘기 한 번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보기만 해도 미워요. 물론 같이 사시는 분이 그럴 수도 있죠. <laughs> 괜히 보기만 해도 밉고, 아유, 저 화상은 얘기만 해도 정말 치가 떨린다 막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거 당연합니다. 사람 사는 사회에 그런 게 없겠어요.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 공동체에서는 그런 마음이 있더라도 예수님에 대한 믿음, 예수님의 은혜, 사랑이 우리의 삶을 채워가고 그 은혜 안에 우리가 잠식당하면 변화되어져서 나타나는 태도가 뭐냐면, 참 준것 없이 미운데 그냥 상관도 하지 않고 싶고 거들떠 보고 싶지도 않는데 어느 순간에 아이고 그 사람이나 나나 똑같다 이런 마음이 갑자기 들어오기 시작하고, 아이고 예수님도 그랬는데 내가 그거 못하겠나 하면서 이걸 수용하기 시작하고 그런 변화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변화는 어떻게 출발하게 된 거죠? 예수님에 대한 믿음 때문에 출발하게 된 거라는 겁니다. 특별히 이제 오늘날과 분명하고 확연하게 구분이 되는 일 세기 당시의 삶의 기반은 뭐였냐면 철저한 신분제였어요. 계급 사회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계급을 초월해서 관계를 맺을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특별히 군림하고 다스리는 위치에 있는 사람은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을 상관없이 자기의 신분이 높기 때문에 하대하고 억압하고 상처를 주죠. 실족하게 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이전에는 그게 아무런 거리낌이 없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깃든 그 영혼을 향하여서 이렇게 막대한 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 앞에서 그 부담스러운 일인지를 깨닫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그러면서 뭔가 생각의 틈이 벌어지고 그 틈 속에 이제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희생, 예수님의 사랑 이러한 것들이 깨달아지기 시작하면 내 삶 속에서도 내가 하대했던 사람을 존중하기 시작하고 내가 원수처럼 여겼던 사람을 예수님이 나를 죄 가운데 있던 원수된 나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것들이 체감되어지고 실감되어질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을 품는 일에 있어서 어떻게 될까요? 유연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 믿고 모두가 다 그렇게 한꺼번에 되지는 않습니다. 차츰차츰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자도의 핵심은 뭘까요? 그거 유지해 나가라는 거예요. 실패하면 아이고 난 도저히 다 못하겠다, 이렇게까지 꼭 해야 되나 하면서 딱 주저앉지 말고, 오늘은 잘 못했지만 내일 또 성령님께서 기회를 주실 때 받아들이고 좀 해보려고 하고, 그렇게 우리의 삶을 채워나가다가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더 온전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본문 말씀 내용은 뭐예요? 오늘 본문 말씀 내용 뭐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 주일 예배 잘 나오시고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셨던 분들은 이 이야기 모르시는 분 없어요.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있었죠. 이 사람들은 어디에 살았냐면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에 살았어요. 사이길에. 아, 특별히 이제 본문을 시작하면서 그렇게 힌트를 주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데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의 길을 지나가고 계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아, 그 곳에 거하고 있었던 열 명의 나병 환자를 만나게 된 겁니다. 아, 이 지역은 그래서 지리적으로 살펴보면 요단강 동편에 갈릴리 호수 아래쪽에 데가볼리 지역일 것이다, 이렇게 대부분 추측을 합니다. 그 이것은 이제 구약의 지명으로 굳이 따지자면 이곳은 암몬 족속이나 아, 그 다음에 모압 족속의 땅, 예전에 이제 그렇게 되죠. 이렇게 설명 들어도 잘 모르실 거예요. 하여튼 요단강 동편에 있는 땅이에요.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어, 격리되고 살고 있었던 나병 환자. 나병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지만 꼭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나병이 나병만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레위기의 규정을 따르면 나병이라고 표현된 병은 악성 피부병을 모두 총괄해요. 그래서 이게 단기간에 해결이 되어져서 어, 다시 회복의 절차를 밟고 공동체로 돌아가는 경우가 있고, 이게 고질병이 되어가지고 그냥 쭉 격리돼서 사는 경우도 있고, 이게 천차만별이죠. 그렇지만 당시의 세계관에서 이런 악성 피부병에 걸린 사람들은 부정하다 여겼고, 부정하기 때문에 전염을 염려해서, 그리고 정결한 하나님의 백성과 살 수 없어 격리를 시키죠. 격리를 시켜서 따로 살도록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나가신 길은 그들이 그렇게 격리돼서 살고 있었던 곳과 인접해 있는 길일 가능성이 많고, 그렇게 지나가고 있을 때 이 열 명의 제자들이, 아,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께 소리를 지르면서 치유해달라고 요청한 겁니다. 여러분, 당시 나병 환자들은요, 자신들이 나병 환자로서 부정한 존재임을 일반적인 사람들과 접촉하게 되었을 때 반드시 드러내 보여줘야 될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그때 당시 규정에 의하면 이 나병 환자들은 사람들과 만나 접촉할 수 있는 환경에 직면하게 되면 적어도 그 대상과 오십 걸음 이상 떨어진 곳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나는 부정하다, 나는 부정하다 이렇게 소리를 질러줘야 돼요. 오십 걸음이면 한 몇 미터 정도 떨어질 것 같습니까? 여러분, 여기 강단에서요, 저 출입문까지가 십일 미터입니다. 여기가 걸음으로 세면 한 열세 걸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뭐 좋게 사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했을 때 큰 소리로 알아듣도록, 그냥 조용히 나 부정해, 나 부정해 이게 아니고 거기에서 오는 사람이 분명하게 들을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외쳐줘야 돼요. 여러분, 이 삶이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렇죠? 이제 그런 삶을 살고 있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소문도 분명히 들렸죠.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시기 때문에 삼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갈릴리 지역에서 일어났던 이 놀라운 예수님의 치유 사역을 분명히 들었단 말이에요. 그걸 듣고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문과 정보를 확인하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고, 그리고 그렇게 지나가실 때 적어도 오십여 걸음 떨어진 곳에서 큰 소리로 이 열 사람이 외친 겁니다. 우리 좀 치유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그렇게 떨어진 상태에서 너희들의 몸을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라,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이건 뭐냐면 이제 이렇게 나병 환자들이 몸이 깨끗해지면 다시 공동체로 돌아가는 절차를 어떻게 시작하냐면 그 첫걸음이 제사장에게 깨끗해진 몸을 확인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레위기 규정에 의하면 이 확인은 처음 딱 가서 이렇게 깨끗해졌습니다 라고 말하고 나서 약 일주일 정도를 지켜봐요. 그래서 일주일 정도 지켜봤는데 이 환부가 깨끗한 상태로 그대로 있으면 아, 너는 완전히 나았다 하면서 아, 제사장이 치유를 선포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성전에 올라가서 비둘기 두 마리를 제물로 드리면서 정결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집으로 돌아가서 이제 공동체로 다시 회복이 되게 되는 거예요. 이 절차를 시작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명령은 뭐냐면 너희들이 깨끗해졌다. 그래서 그 제사장의 그 몸을 보이고 너희들의 공동체로 돌아가라, 이렇게 축복을 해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그 말을 믿고 믿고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기 위해 가다가 어떻게 됐어요? 자기들의 몸이 깨끗해진 것을 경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의 설명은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깨끗해진 게 아니고요. 그 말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각각의 제사장들에게 이 깨끗해진 것을 보이기 위해서. 그래서 지리적으로 이, 이 지역이 데가볼리 지역이라면 예를 들어서 갈릴리 사람들이라면 갈릴리 지역으로 자기 고향에 있는 제사장한테 가야 되고, 여기가 또 요단강 건너편 격리된 지역이니까 이 요단강 서편 쪽에 있는 유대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라면 예루살렘 쪽으로 갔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돌아가다가 발견을 하고 치유된 걸 경험을 했는데, 아쉽게도 이 이야기 속에는 어느쯤 돼서, 얼마쯤 돼서 이 일이 벌어진지는 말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 말에 순종하고, 아, 알겠습니다. 우리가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겠습니다 하고 딱 걸어가다가 한 세 걸음 걸어가다 딱 보니까 또 깨끗해졌네. 그러면 이 이야기가 진행이 안 되겠죠. 왜요? 한 사람이 돌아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한참 시간이 지난 거예요. 적어도 예수님이 가시던 길 쭉 가시고 자기들은 각자 제사장에게 보이기 위해서 자기들의 마을 공동체로 돌아가고 있을 때 그게 일어난 겁니다. 근데 이렇게 일어났을 때 또 중요한 그 생각해 볼 것이 뭐냐면, 이 열 명의 사람들이 각각 다른 곳에서 왔을 가능성이 많잖아요. 한 마을에서 뭐 그렇게 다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생겼다면 그 마을은 저주받은 마을이죠. 그러니까 여러 마을에서 왔을 거라 이 말이죠. 그러면 돌아가는 걸음은 적어도 뿔뿔이 흩어졌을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 성립이 되는 거예요. 열 사람 중에 왜 한 사람만 돌아왔냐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질문은요, 같이 움직이다가 일어났, 일어난 일이 아닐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러분, 같이 일어났을 때 일이 일어났다면 어떤 토론이 벌어질까요? 야, 빨리 가자 제사장한테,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야, 가만 가만 있어봐. 이 사람, 돌아온 사람이, 야, 그래도 우리 치유해 주신 예수님한테 좀 가봐야 될 거 아닐까? 이런 토론이라도 일어났겠죠. 그죠? 네, 그런 거예요. 근데 그런 절차가 다 생략되고 각자가 확인하고 그 중에서 한 사람이 돌아온 거죠. 그리고 이렇게 돌아온 어, 이 사람에게 예수님이 에, 어떻게 말씀을 하셨냐면, 자, 십칠 절 십팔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 십팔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네, 이 반응을 보이십니다. 자, 십칠 장이 제가 쭉 설명을 하면서 믿음이라고 하는 배경이 깔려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 그런데 제가 질문을 할게요. 질문을 할게요. 이렇게 예수님께 열 사람이 함께 모여서 예수님 저희를 치유해 주십시오 라고 예수님께 요청했을 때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을 치유해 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그거 어렵습니까? 대답이? 당연히 있죠. 그러니까 요청을 하고 큰 소리를 쳤죠. 그죠? 자, 그런데 예수님이 그 중에서 한 사람이 돌아왔을 때, 그 중에서 한 사람이 돌아왔을 때 여러분 십구 절 말씀을 보세요. 십구 절 말씀에 이게 돌아온 한 사람에게 무엇을 선포하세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럼 이 믿음은 뭐고 그 믿음은 뭘까요? 이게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 나라 제자들에게 확인되어져야 할 중요한 초점입니다. 그 믿음은 뭐고 이 믿음은 뭘까요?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치유해 주십시오 라고 믿음으로 간구한 그 믿음과 돌아와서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 믿음은 뭘까요? 이게 적어도 같은 것은 아니겠죠. 그러지 않을까요? 같지 않습니다. 근데 많은 성도들은요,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어떻게 주로 받아들이냐면 구하면 주시는 예수님, 갈급한 거, 간절한 거, 소망하는 것 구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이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다, 이런 믿음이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 믿음이 있으시죠? 내가 뭐라고 할까 봐 지금 대답 안 하시는 거죠? 그러지 마시고 대답하세요. 우리 솔직하게 다 그런 믿음이 있잖아요. 아이, 저도 코가 석자면, 아, 주님 좀 도와주세요. 믿습니다. 믿, 너무 너무 간절하면 내용 기도도 안 해요. 믿습니다. 이거만 하잖아요. 그죠? 이 믿음 여러분도 있으시죠? 예, 맞습니다. 이것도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믿음이 뭐냐 이 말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이 그것을 어떻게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냐면, 사마리아 사람, 이 이방인 밖에, 즉 사마리아인 이방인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힌트를 주세요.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자기들이 당연히 하나님 나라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에 대하여 어떤 태도가 있냐면, 당연히 받을 거 받았어, 이런 태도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걸 그대로 우리에게 한번 접목시켜 볼까요? 예수님 믿으신 지 꽤 시간이 지나시면 어, 어느 정도 성경도 알아가시고 교회 문화, 예배 문화에 대해서 익숙하시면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아, 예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실 거야. 뭐 예수님이 해주시는 건데 뭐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실 거지 라는 당연함이 있다 이 말이에요. 당연함이. 근데 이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그죠? 아, 믿음이라고 또 여기고 있고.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인 이방인이라는 표현을 통하여서 이 이방인 외에 다른 사람 어디 있느냐? 이 반문을, 이 질문을 누구에게 하셨을까요? 돌아온 사마리아 사람에게 하셨을까요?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제자들에게 하셨을까요? 당연히 제자들에게 하신 거죠. 그러면 이 이야기를 딱 듣는 제자들은 엄청난 충격을 받는 겁니다. 어떤 충격을요? 아니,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는 유대인들은, 그 유대인 나병 환자들은 깨끗함을 얻고도 이 깨끗함을 허락하여 주신 예수님께 대하여, 아, 적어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 대하여 어떻게 했는지가 기록이 안 돼요. 그 말은 뭐냐면, 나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당연히 그거 받을 자격이 있는 거야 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 이 이방인은, 여러분 성경을 잘 읽어보세요. 이 이야기를. 예수님의 표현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기의 몸이 깨끗하여진 것을 보고 가장 먼저 한 게 뭐죠? 하나님께 뭐 했어요? 영광을 돌리고, 그 다음에 뭐 했어요? 돌아와. 누구에게 돌아와요? 예수님께 돌아와. 그럼 예수님께 돌아와서 뭐 했어요? 그 발 아래 어떻게 했죠? 엎드려. 어떻게 했어요? 감사하고. 그래서 여기서 감사의 표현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이 감사는 표현의 결과로서, 이 일의 결과로서 감사라는 표현을 썼지만 실제적으로는 어, 무엇과 더 가깝냐면 예배와 가깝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이렇게 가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드리는 예배, 아니 우리 일상의 개개인의 일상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증명하는 거냐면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마음을 증명하는 거예요. 태도를 증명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제자는 그래서 예배가 어색하면 안 돼요. 아, 지금도 어색해가지고 언제 끝나나 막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러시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왜요? 예배는 시간 가는지 몰라야 돼요. 아니, 시간에 얽매이만, 그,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다 해서 제가 늦게 안 끝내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이, 이 사마리아 이 한 사람 보세요. 몸이 깨끗해지고 이제 확인받아서 집으로 돌아갈 것이 얼마나 기다려졌겠습니까? 평생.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자기에게 급한 일인지 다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이렇게 내 마음에 다시 생기가 돋고 소망이 돋고 뭔가를 해야 된다는 어떤 삶의 절차가 생긴 것에 근본을 잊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출발을 잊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출발이 뭐라고요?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예수님께 돌아와서 다른 거 하지 않습니다. 다른 거 하지 않아요. 뭘 준비해 와가지고 엎드렸다 이게 아니에요. 그냥 돌아와서 예수님 발에 딱 엎드리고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이 비참한 삶 속에서 나를 건져주셨습니다 하면서 울고 불고 난리가 났을 거예요. 그리고 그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러니까 이 표현에는 굉장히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게 하는 모습이 있어요. 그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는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시는 분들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래도록 신앙생활 할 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모습이 뭐냐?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겨요. 하나님의 은혜의 감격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게 되는 거예요. 특별히 모태신앙이 그런 게 많죠. 모태신앙은 뭐 특별한 신비적 경험도 없고 부모님이 열심히 믿으시고 그래서 가족 정서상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내 생존이 위협을 받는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에 그냥 집에서, 집에서 부모님 말하는 대로 쭉 따라오기 때문에 아유 이게 뭐가 은혜고 이게 뭐가 역사고 이게 뭐가 뭔지를 잘 모르지만 아무튼 교회 안 나가면 나는 내 생존권에 심각한 위협을 받아 그러면서 나오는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나오다 보니 청년이 되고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뤄서 살다 보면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내 마음이 흔들려요. 이제 뭔지 모르는데 허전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 그렇지 이런 거야, 그냥 그런 상태에 머무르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신앙의 고백, 그저 그런 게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아니라면, 그 희생과 사랑이 아니라면 우리가 감히 누릴 수 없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거 잊지 말아라는 얘기입니다. 제자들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제자들은 이런 삶을 살아야 돼 라고 가르치면서 너희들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일구어가며 성도들의 무리가 생기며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신앙의 목표들을 이루어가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거다. 그런데 그런 목표들이 이루어져가고 놀라운 역사들이 이루어감에 따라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것, 잊어서는 안 되는 것, 그런 뭐냐? 삶의 유일한 목적이 되신, 유일한 능력의 원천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렇게 잊지 않기 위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자연스럽게 나와야 되는 것, 그리고 드릴 때마다 표현할 때마다 이것이 우리를 생동하게 해야 되는 게 뭐냐? 그거 다른 거 아닙니다. 여러분, 예배입니다. 우리가 일주일 동안 하나님 앞에 열심히 우리에게 맡겨진 삶을 살아가다가 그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간구한 것도 경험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 못할 상황 가운데 건져주는 감격도 있었고, 자, 그렇게 되었을 때 가장 먼저 무엇 해야 되냐 이 말이에요. 아, 이거 누렸으니 이거 해결됐으니 되었다, 이거 아니에요. 야, 이거 해결됐으니까 이제 난 살 길 열었어 하면서 제 살 길로 막 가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런 은혜를 열어주시고 그 능력을 베풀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엎드려 감사하고 그것을 잊으면 안 된다. 우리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이 이방인 외에 라고 하는 이 표현 속에 담긴 말, 무슨 표현이겠어요? 이 예수님의 은혜 베풀어 주신 이 예수님의 능력의 원천을 잊지 않고 먼저 그것에 반응하고 감동하여서 와서 예배드리는 그 사람이 왜 열 사람을 고쳐줬는데 한 사람뿐이냐, 이 말인 거예요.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걸음이 그 잊어버린 아홉 사람이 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한 사람이 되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사명 붙잡고 이번 한 주간도 어떤 은혜를 경험하셨나요? 하실 겁니다. 간구하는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실 겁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우리 주님의 발 앞에 나와 엎드려서 그것을 감사하고 반응할 수 있는 예배가 끊임없이 이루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